이제 야구여왕에서도 가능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지 윤석민 코치님 먼저 간단하게 말씀 해주시죠.
네, 드디어 <clears throat> 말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저도 안 그래도 어, 제가 이 야구여왕 프로그램 하면서 너무 재밌고 네, 느낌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신재호 피디님한테도 어, 저희도 직관 한번 해보시죠 라는 말을 이렇게 한 적이 있는데, 예, 그건 뭐 제가 결정할 수 있는 <laughs> 부분이 아니라서. 근데 저는 어, 잘 될 것 같습니다. 자신이, 자신감이 충분히 있고요. 네, 많이 봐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이대형 코치님은 어떤 생각이세요?
아, 저도 직관 경기를 한다고 하면 우리 선수들이 각 종목에서 정말 라인업을 보더라도 아, 이 선수들이 어떤 플레이를 할지 궁금증이 많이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충분히 한번 해보면 팬분들도 즐겁게 보실 것 같습니다.
어느 정도 규모의 직관 경기가 가능할까요, 감독님?